솔직히 나도 이럴 줄은 몰랐지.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줄 말이야. 전공은 상관없어. 우린 여기서 함께 공부하고 각자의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칠 수 있지. 대한민국 모든 산업의 핵심인 IT 기술, 반도체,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의료기기 등 전자산업과 관련된 기술을 분석하고 연구하며 전자산업 기사부터 드론 관련 자격증까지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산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력, 생산 설비부터 신재생 에너지 분야까지 전기공학의 넓고 깊은 부분까지 배울 수 있고, 이론 교육은 물론 풍부한 실습 경험을 제공하지.
이곳에선 자동차를 연구해. 신에너지 자동차인 전기자동차, 수소연료 전지자동차, 하이브리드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와 같이 미래에 적합한 자동차의 형태를 분석, 연구하고 개발하지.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수업이 아니라 우리 손으로 직접 해보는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 4차 산업 분야의 핵심을 배우는 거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배울 수 있다면 믿을 수 있겠어? 오직
우리라서 이곳.
가능한 이곳.
말로만 듣던 여러 기관의 인턴십을 참여해 한 발 더 내 꿈에 다가갈 수 있고 전문가의 이야기를 바로 눈앞에서 들을 수 있지. 우리 학교에서 유일하게 두 가지 학위를 가져갈 수 있기도 하지.
국내 기술 박람회에서 우리가 개발한 아이디어를 관련 분야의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국제 전시회도 참여해 글로벌한 역량도 키울 수 있지. 뿐만 아니라 동아리 경진대회를 통해 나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지. 이 모든 것은 오직 이곳에서만.